고령자 운전면허 반납 과연 최선의 선택일까요? 고령 운전자의 운전면허 반납은 사회적 안전 측면에서 논의되고 있지만 당사자인 어르신들에게는 여러 가지 심각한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장점 교통사고 감소 등보다는 어르신 개개인의 삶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 이동의 자유와 편의성 상실. 운전면허를 반납하는 가장 큰 단점은 바로 이동의 제약입니다. 활동 범위 축소. 자가용은 고령자에게 병원 방문, 장보기, 취미활동, 친구나 가족과의 만남 등 일상생활에 광범위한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운전을 못하게 되면 활동 반경이 크게 줄어들어 집 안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의 어려움. 대중교통이 발달한 도시 외곽이나 농어촌 지역에서는 대중교통 접근성 자체가 떨어집니다. 또한 대중교통 이용 시 거동 불편, 복잡함, 긴 대기 시간 등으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 피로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택시나 콜밴은 비용 부담이 커 자주 이용하기 어렵습니다. 긴급 상황 대처 능력 저하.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나 위급 상황 발생 시 자가용이 없으면 신속한 이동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2. 삶의 질 저하 및 심리적 위축. 운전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어르신들에게 자율성과 독립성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독립심 상실. 스스로 운전하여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은 어르신들에게 큰 독립감을 제공합니다. 면허 반납은 이러한 독립심을 훼손하고 타인 자녀, 배우자 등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자존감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회활동 감소 및 고립. 운전은 사회적 모임이나 활동 참여를 용이하게 합니다. 운전이 어려워지면 이러한 활동에 제약이 생기고 결국 사회적 고립을 심화시켜 우울감이나 외로움을 느낄 가능성이 커집니다. 우울감 및 인지 능력 저하. 활동량 감소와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신체 활동 및 외부 자극 감소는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3. 경제적 부담 증가. 운전면허 반납에 따른 직접적, 간접적 경제적 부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교통비 증가. 자가용 유지비, 유류비, 보험료 등은 절약될 수 있지만 택시 이용 증가나 대중교통 이용 시의 추가 요금 등으로 교통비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를 이동해야 할 경우 부담이 더욱 커집니다. 정부 지원의 한계. 지자체별로 운전면허 반납 시 교통카드 등 인센티브를 제공하기도 하지만 이는 일회성 또는 제한적인 경우가 많아 장기적인 교통비 부담을 상쇄하기에는 역부족인 경우가 많습니다. 4. 건강 및 신체 기능 저하 가속화. 운전은 고도의 집중력과 다양한 신체 기능을 요구하는 활동입니다.
운전을 지속하는 것은 뇌 기능과 신체 능력을 활성화하는 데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 감소. 운전을 하지 않게 되면 자연스럽게 걷거나 움직이는 시간이 줄어들어 신체 활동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근력 약화, 체력 저하로 이어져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인지 기능 자극 감소. 운전 시 필요한 판단, 예측, 반응 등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전을 중단하면 이러한 인지적 자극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고령 운전자의 면허 반납은 사회 전체의 안전을 위한 필요성도 있지만 어르신 개개인의 삶의 질, 독립성, 사회적 관계, 심리적 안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상당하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따라서 면허 반납을 유도하기보다는 고령 운전자의 안전 운전을 지원하고 면허 반납 후에도 충분한 이동권과 사회활동을 보장할 수 있는 다각적인 정책 마련이 중요합니다.